Medical T V.
어, 여드름 치료는 우리가 이제 내적 인자와 외적 인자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하여튼 어떤 원인이든지 그 내적 인자는 이제 호르몬 자체의 어떤 밸런스 자체가 깨지면서 피지 분비가 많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지 분비가 사실 많이 된다고 해도 우리 이 피부 바깥으로 아, 피지가 잘만 배출이 된다면 별 문제 없는데, 이 어떤 이 나쁜 환경이라든가 이 나쁜 호르몬들이 피지를 못 나오게 에, 각화증이라는 걸 만들어서 나오려고 하는 걸 꽉 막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Medical T V.
우리가 흐르는 냇물은 안 썩죠. 하지만 고인 웅덩이에 썩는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많은 것들이 배출이 되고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면 그 안에 썩게 되겠죠. 그게 바로 이제 염증 반응, 또는 거기서 이제 세균이 살게 되면 세균성 여드름이 이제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서 반드시 그러한 것들은 치료를 해야 되고, 내적 인자, 이제 외적 인자를 보면, 어, 우리 뭐 불규칙적인 뭐 식, 어, 식생활이라든가 또는, 어, 불규칙적으로 뭐 잠을 뭐 주기적으로 잘 못 잔다든가 또는 스트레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또 세안 자체가 깨끗이 안 단다든가, 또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하고 나서 아, 클렌징이 잘 안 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의 어떤 외적 요인을 아, 우리가 충분히 고려를 해서, 어, 병원에서와 자기의 어떤 그런 같은, 아, 치료를 파트너의 개념으로서, 어, 치료한다 그러면, 아, 재발률을 훨씬 더 떨어뜨리고, 어, 여드름 치료 후에도, 어, 후유증을, 어, 가능한 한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치료가 되겠습니다.
Medical T V.
음, 여드름을 우리가 보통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누는데, 이마의 타입에 생기는 우리가 타입 원, 볼 쪽에 이제 보통, 아, 생기는 걸 타입 투, 그다음에 이제 입주위에 이제 생기는 걸 타입 쓰리라고 하는데, 타입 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중고생들 열심히 머리 막 가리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마에 이제 빠글빠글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열심히 머리 가리고 다니고, 머리만 이제 올리면 여드름이 보이는 이제 타입 원이고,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게 타입 쓰리인데, 입주위에 주로 성인형 여드름이라고 그러죠. 어, 성인이 돼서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를 이제 우리 타입 쓰리, 주로 이제 입가나 입 주위에 많이 생깁니다. 이게 굉장히 예후가 굉장히 안 좋고, 어, 재발률이라든가 또는 치료가 잘 안 되는 걸로 되어 있고, 치료가 돼서도, 어, 후유증, 즉, 어, 까맣게 뭐 착색이 남다든가 흉터가 남다든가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성인형 여드름일 경우에는, 어, 훨씬 더 주의 깊게, 에, 본인이 적극적으로, 어, 치료를 하는 것이 나중에 후유증을 훨씬 덜 남기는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